손 다?
응?
손 다냐고.
어, 손 다지. 오, 두 손으로 먹으네. 데미샘 물 맛있어? 물 맛이 어때?
아빠, 두 손으로 먹어봤다가 한 번만.
알았어. 데미샘 자연휴양림 데미샘에 산책 왔어요. 섬진강 물길이 시작되는 곳. 네. 예, 데미샘 자연휴양림은 월 초인가? 매월 초에 예약을 받는데 되게 인기가 많아가지고 예, 데미샘 쉼터도 있고 인기가 많아가지고 예약이 금방 끝난대요. 자, 아이들과 함께 데미샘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현아. 잘 갈 수 있어, 우리 현이?
아빠!
어.
근데 진짜 저쪽 올라가는 게 있다고 해놓고 진짜 쭉 올라가는 곳 있는데?
아, 그래?
봐봐!
아무튼 저쪽은 놀이터고 이쪽은 수영장인데 데미샘 쪽으로 가야 됩니다, 우리는. 데미샘이 오늘 목표지?
나 여기 와봤다고.
알아. 알아. 누가 돌도 예쁘게 싸놨네. 아, 올해는 비가 꾸준히 와줘가지고 물이 제법 많아요. 그리고 데미샘 휴양림을 이용하는 분들은 여기 수영장도, 어? 저희가 수영장이에요.
아빠, 저번에는 비 많이 와가지고
맞아, 물 엄청 많았어.
여기 배 나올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아빠가 먼저 가잖아. 에이? 뭐야, 저 왜 이렇게 빠른, 저 빠른 끼다란 애는 누구야? 응?
아빠, 나올 수 있어.
어? 오! 야, 뭐 엄청 빠른 애들. 뭐 이렇게 빨라?
가면 돼?
야, 니네 달팽이 아니니? 왜 이렇게 빨라? 좀 천천히 가봐. 바지는 줄줄 내려가고.
빨리 와. 아빠 그냥 쭉 가면 돼?
어, 쭉 가면 돼. 아, 애들은 산길도 날아다닙니다. <laughs> 아빠가 현이 잡으러 간다. 예, 여기가 수영장. 여름에는 재밌게 노는데 한여름에만 개장을 해요. 가자, 아빠를 잡으러 간다. 잡으러 간다. 예, 현이 엉덩이 실룩실룩. 저 두부 엉덩이 어쩔 거야.
에이? 잡으러 간다. 오, 너무 빠른데? 어, 밤이 떨어져 있네? 여기는 현이랑 가끔 와서 노는 놀이터. 예, 재밌어요. 딱 놀기 좋아요. 가보자. 자, 어떤 예쁜 것이 나타나 한번 기다려 볼게요. 고라니가 나타나려나? 어? 왜 안 나타나지? 어? 어? 왜 안 나타나? 나타난다. 나타났다. 어? 근데 현이는 왜 안 나타나는 거야? 어, 나타났다. 네. 현이가 안 보여.
빨리 좀 가.
어, 여기 있다. 가자. 가자.
아, 왜 이렇게 많아, 길이?
길이
어디까지 가는 거야?
데미샘이 나올 때까지.
아닌데?
응. 알았어. 응, 알았어. 응. 어서 와.
뭐라고? 여보, 여기 그거 아니야? 새 잡는 거?
아, 새 잡는 거 아니야. 길이 무너져가지고 철망으로 해서 싸놨어.
아, 내가 간다, 간다.
어?
아빠 이거 봐봐.
어?
아빠 이렇게 가는 거야.
오.
봐봐.
어?
난 더 빨리 가볼게.
어? 오. 어? 어? 아, 여기는 좀 거리가 멀구나. 여기. 오. 오, 와, 잘 갔다. 우와.
마인크래프트 점프맵 있어.
점프맵.
비슷한 거 어쨌든.
어, 다리는 짧은데 제일 먼저 가네.
나 기다려.
어, 저 내리막길을 어떻게 헤쳐나갈 것인가. 오. 오, 저 위험한 길을 혼자서 잘 내려왔다. 여기는 어떻게 내려올 것인가. 오, 점프? 아니면 안전하게? 다리가 짧아. 오, 내려온다. 오, 오, 역시 우리 현이.
아빠 또 재미있었지.
현이를 따라가려면은 오르막길 뛰어야 돼, 뛰어. 이 자식. 다리는 짧은데 왜 이렇게 빠르지? 그래, 안 보인다, 이놈아. 너무 빨라서 안 보여. 알았어. 어서 와. 현이가 안 보여. 너무 빨라가지고. 가자, 현이를 잡으러. 잡을 수가 없는데? 너무 빨라서. 오, 다람쥐같이.
빨리 와.
알았어. 너 오줌 마려운 거 아니야?
뭐라고?
오줌 마려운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물 마시고 싶다.
여기 물 마시면 돼.
뭐라고?
물 마시고 싶은 사람은 여기 물 마시면 돼.
응.
아! 봐봐.
이거 마시면 돼?
잠깐만, 아빠 먼저.
아니. 아빠 핸드폰.
그냥 이거 손으로 퍼서 마시면 되는 거죠?
나 한번 여기 가는 거 봐볼게.
응. 오, 진짜. 오, 왔어.
아빠 이제 나가 가는 거 봐.
와, 공기가 너무 좋아요.
가자.
네. 아.
힘들어? 또 신기한 게 나타났다. 여기를 어떻게 건너갈 것인가?
현이는
오, 이렇게 조심조심.
힘이 끝이 없는 것 같네요.
현이는 힘이 끝이 없지.
응.
응. Super ultra energizer 짱. 가자.
아.
야, 방송 촬영하는 카메라맨들은 정말 힘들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먼저 이렇게 막 뛰다시피 올라와가지고 한 컷 찍고 또 기다리고, 현이는 이렇게 또 쓱 가고 안 갔다. 이게 바로 현이입니다.
응, 안 돼, 나 이번에 안 해도.
안아주라고?
어.
왜?
왜?
엄청 많이 갔다, 내가.
우리 엄청 많이 가긴 했는데 너 안고 가라고?
어.
<laughs> 조금만 가면 되니까 좀만 더 힘내자.
왜?
응? 알았지? 현이가 혼자서 가는 게 좋잖아. 자, 가보자. 예, 위기를 모면했습니다. 16kg짜리를 안고 여기를 가기에는 좀 힘들겠죠?
아빠, 이거 두꺼운 올 수 있어?
거기 갈 수 있어. 가볼게. 현이가 갔으니까 아빠도 용기 내서 가볼 거야.
그럼 여기는? 잠깐 보여줄게.
응.
끝에까지 다 해볼게.
어? 아, 그렇게 가는 거야? 아, 그렇게? 알았어, 아빠도 그러면 그렇게 갈게. 또 달리기를 시연하는 우리 현이. 숲속에서 달리는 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이 좋은 공기를, 정말 신선하고 맛있는 공기를. 왜 돌아와?
아빠! 여기!
<laughs> 또 위험한 저 길을 어떻게 헤쳐나갈 것인가? 우와, 뛰어서 헤쳐나갑니다. 우와, 저 길을 뛰었어. 아까는 등산객을 만나더니 또 부끄러워가지고 되돌아왔어요.
봐봐.
오, 거좀 날라다니네. 이 정도는 돼야죠. 네. 이 정도는 돼야지 어린이라고 할 수 있죠.
아빠 다 올라갈 때까지 다 찍어야 돼.
알았어.
지금 몇 프로야?
지금?
뭐라고?
지금 한 70%?
뭐라고?
쓰러진다, 쓰러져.
뭐라고?
70%?
응.
가자. 아, 여기는 또 어떤 난관이 기다리고 있을까? 아, 이건 이 정도는?
아빠!
응?
근데 여기 안 와봤잖아.
현이는 처음 와봤지? 아니야, 현이 어렸을 때 왔었는데. 아빠가 현이 없고. 자. 이번에 또 위험한 난관. 위험한 코스가 나타났다. 여기는 어떻게 헤쳐갈 것인가? 아, 여기도 무사히 헤쳐갔습니다.
자, 현이가 또 이 어려운 다리 코스를 어떻게 지나올 것인가. 아무렇지도 않게 그냥 쑥 지나갑니다. 오. 여기가 바로 섬진강의 발원지 데미샘 가는 길입니다. 여기는 돌을 이렇게 예쁘게 깔아놔가지고 길이 참 편해요. 산책하기에 너무 좋아요. 뭐 뛰지 않는 한 숨이 가쁘다 이럴 일은 없어요. 근데 현이는 뛰는데도 숨이 안 가쁘네.
아빠! 근데 여기 그냥 우리 차. 근데 여기 우리 앞에 차 산이랑 진짜 똑같아.
아 그래? 이게 우리 뒷산이야.
여기 풀도 엄청 많고.
아, 풀도 엄청 많고 이건 조리대.
뭐라고?
조리대.
응.
가자.
나는 누워서 빨간이지야.
현이를 따라서 뛰어보겠습니다. 슉슉슉슉. 슉슉. 저 짧은 다리로. 와, 역시.
아빠 이제 느리게 가고 있어.
느리게 가기 시작. 이젠 느리게 가기 시작. 달팽이처럼, 아니면 거머리처럼, 아니면 이건 뭐야? 달팽이처럼
아빠 빨리 간다.
빨리 간다고 이제?
이렇게 왜
아, 그래 너무 느리게 가는 것 같은데?
대표했잖아.
아, 달팽이처럼. 그럼 아빠가 먼저 가서 한번 찍어볼게.
나는 곰뱅이.
굼벵이? 아빠가 먼저 이렇게 달려와서 그늘 있는 데서 기다리면서, 아니 다 그늘이구나. 자, 이제 찍어보겠습니다. 자, 굼벵이가 오고 있습니다.
네, 아빠. 여기까지 지나갔다.
그래. 아우씨, 이것도 제법 땀이 나네요. 현이를 위한 현이 중심의 현이 다큐. 데미샘 가는 길. 개봉 박두. 나무에서 빛이 난다고? 이건 뭐야 또? 강아지처럼 가는 거야?
좀 같이 가.
그래, 좀 같이 가자 이제. 손잡고 한번 숲속을 걸어볼까?
봐봐.
손잡고 걸어볼까? 숲속을 걸어요. 산새들이 속삭이는 길.
아빠. 근데 준원이, 형 준원이
응?
나 멀리는 어디 갔어?
거기는 굼벵이처럼 오고 있는 것 같은데?
곰뱅이?
응.
아닌데 달팽이처럼 보고 있는데?
아, 달팽이처럼? 그럼 지렁이처럼 오는 사람은 누굴까?
뭐라고?
지렁이처럼 오는 사람은 누굴까?
응.
진아 언니?
아니?
그러면
응.
어? 뭔 소리 들린다. 진서 언니?
응.
수인이 형아?
아니?
아이니 언니?
뭐라고?
아이니 언니?
어. 아, 아빠!
어.
저 불빛 보여.
어. 불빛이 보이네.
근데 우리가 있어야 할 것 같은데.
우리가 1등 할 것 같지? 근데 현이 혹시 지쳤니?
어, 왜?
힘들어? 아, 안 힘들구나? 예, 전혀 지친 기색이 없습니다. 오, 하나도 안 힘드네? 가자! 또 한번 달려보자. 이 정도 경사의 산길은 이렇게 달릴 줄도 알아야죠. <laughs> 튼튼하게만 자라다오. 어디 능이버섯이 없나? 이 정도면 능이버섯이 있을만한데. 가자. 왜 또 누구 와? 아무도 안 오는데? 부끄럼쟁이. 능이버섯을 찾아보자. 능이버섯을 찾아보자. 커다란 능이버섯.
잠깐만.
토종닭하고 함께 삶아 먹으면 너무 맛있는 능이버섯. 그런데 내 눈엔 능이버섯이 안 보이네. 왜 안 보일까? <laughs> 웃겨서.
왜? 왜?
현이가 너무 웃겨서. 자, 이쯤 되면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잠깐만, 아빠.
그럼 아빠가 올라가서 현이의 위대한 산행을 찍어봐야지. 자. 아, 여기는 경사도가 제법 돼요. 근데 콧물을 닦아가면서 현이가 어렸을 때 왔던 데인데 그때는 걷지 못했을 때 왔는데 지금은 이렇게 씩씩하게 걸어서 혼자서 산을 오르다니 세월이 참 유수와 같습니다. 와, 대단한 현이. 가자, 현아.
아빠!
아, 여기도 좀 현이는 이런 거 건너는 걸 어렸을 때는 무서워했는데 이제 좋아해요.
근데 고양이들이 저기 다 잡아먹었어. 왜 뱀이 하나도 없지?
고양이들이 뱀 다 잡아먹었어.
아빠 뭐라고?
고양이가 다 잡아먹었어.
아빠 뭐라고?
고양이가 다 잡아먹었어.
뭐라고 해?
고양이가 다 잡아먹었어.
아빠 뭐라고?
고양이가 다 잡아먹었어. 뱀을.
뭐라고?
고양이가 뱀을 다 잡아먹었어.
아빠! 근데 배, 지네도 하나도 없네. 지네도 잡아먹었다?
지네는 닭이 다 잡아먹었어.
지네가?
지네를.
아. 아빠, 여기가 진짜 클 것 같아.
여기가 진짜 끝일 것 같아. 가자.
불빛이 엄청 많이 나.
그러네. 불빛이 엄청 많이 나.
아빠! 우리 집, 아, 멈춰봐! 근데 우리 집 산 내려올 때도 그 불빛 나오는 데가 끝이잖아.
맞아.
우리 집이랑 진짜 똑같네.
똑같네.
나 신발 뭐 들어갔다.
뭐 들어갔어?
여기, 네.
<laughs> 팔 들어온 것 봐.
뭐 들어갔는데. 그냥 가자.
그냥 가자.
아니,
털어. 뭐가 들어갔었네. 혼자서도 잘하네, 이제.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아빠, 얇은데 못 올라올 것 같은데.
얇은데 못 올라올 것 같다고?
어.
올라왔는데?
그럼 저 여기는.
여기 또 올라간다. 착 이렇게.
아, 아빠, 나 봐봐.
응? 와, 두 칸을 한꺼번에 올라왔어? 우와, 다리 찢어지겠다. 대단한데?
아, 여기는 어떻게 건너오는지 봐봐.
옷을. 어? 오,
두 칸 한꺼번에.
두 칸 한꺼번에 다리가 무너질까봐.
여기 진짜 끝 같다, 여기.
진짜 끝 같다 이제. 이제 끝.
아빠, 너 여기 차 왜 이렇게 커?
응.
응? 아빠, 저기 더 있는데?
응? 응. 가보자. 신기한 게 있는 것 같아. 가보자. 아빠가 먼저 갈까?
어?
같이 가. 이제 마지막이니까. 손잡고. 손잡고.
저건 진짜 같이 가야 돼.
맞아. 여기는 진짜 같이 가야 돼. 이제.
어? 아빠, 그 갈색깔 뭐 의자 같은 거 보이는데?
맞아. 갈색깔 뭐 의자 같은 게 보이지?
뭐라고?
뭐 보이지 너도? 어. 물 한 모금.
아빠, 어? 저기 뭐야, 저거 뭐야?
저거 뭐야? 물 한 모금을 마시기 위해서, 예, 땀을
저기 앉아있는 데잖아.
한 그릇 정도 흘렸습니다. 드디어
여기 진짜 끝이다.
도착했습니다. 어때, 현아?
아빠, 여기 진짜 끝이야.
그래, 진짜 끝이지? 가보자. 자, 이제 가서 물 마시자.
어디 물?
좋은 물. 이야, 어?
아빠! 집에서 물 가져왔어야지.
아니야, 이 물 마시는 거야.
뭐라고?
이 물 마시는 게 더 좋아. 어차피 이 물이 내려가서 우리 집 물 되는데 뭐. 자, 드디어 왔습니다. 데미샘. 예. 섬진강 발원지 데미샘. 예, 왔습니다. 이제 물을 마셔야죠. 현이가 오면 물 마실게요. 현아, 이쪽으로 와.
아빠,
응.
어, 내 발타에 부었어.
아, 그래?
아, 그래, 그래. 아, 그래, 같아?
어?
또 나무 말고?
응?
이렇게 돌아서?
돌아서 이렇게 해서 여기서 물을 마시면 돼.
그래.
여기서 물 마시면 돼. 손으로 떠서.
어?
내려올 수 있어? 그렇게 높은데? 와, 엉덩이를 이용해서 이렇게 내려오는구나. 물 마셔, 이제.
근데 어떻게 해요?
손으로 살살 떠서 마셔.
어?
손으로 살살 떠서 마셔.
안 되는데?
그렇지. 안 돼?
어.
그래, 아빠랑 같이 먹자, 그럼.
물이 적어서 그런가?
물이 적어서 물 많은데, 이 정도면?